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엔 문제 사 번 열기관과 냉동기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삼백오십 도의 고온열원과 사십 도의 저온열원 사이에서 작동하는 카르노 열기관이 고온열원으로부터 사백 킬로줄의 열을 공급받아 생산한 일을 모두 카르노 냉동기에 공급한다. 이 카르노 냉동기는 고온열원 삼십 도와 저온열원 마이너스 십오 도 사이에서 작동할 때 열기관 효율, 생산한 일, 성능계수, 저온열원에서 흡수한 열, 열량 갖다 구하라고 하네요. 자, 카르노 열기관의 효율 가-, 간단하다. 에타 C라고 적자. 에타 C. 자, 연마는 일 마이너스 티에이치분의 티엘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하죠. 맞지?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티에이치 뭐야? 삼백오십 도제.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삼백오십 하면 되겠고, 티엘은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사십 도다 라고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해돼? 자, 그래 놓고 풀어드리자면은 아마 영 점 사구칠오가 될 것이고 아마 사십구 점 칠오 퍼센테이지가 될 거예요. 여기 카르노 열기관 효율이야. 자, 그럼 카르노 열기관이 생산한 일 한번 볼까? 자, 카르노 열기관이 생산한 일 더블유 넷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카르노 열기관 효율 갖다 곱하기 바로 큐에이치 입력 에너지가 돼야 되겠죠. 자, 카르노 열기관 효율 영 점 사구칠오. 그 다음에는 카르노 열기관이 흡수한 열량 사백 킬로줄이 돼야 되겠네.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뭔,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얼마 되냐면은 <clears throat> 바로 백구십구 킬로줄 정도로 나오게 될 거예요. 백구십구 킬로줄. 자, 답에서는 백구십팔 점 구팔구 킬로줄로 되어 있는데 제가 그냥 여기 그냥 유효 숫자도 고려 안 하고 이 값에다가 바로 사백 킬로줄 갖다 곱하면은 아마 이렇게 나오, 나올 겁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자, 다음 삼 번 카르노 냉동기 성능계수 한번 구해볼까요? 자, 카르노 냉동기 성능계수는 고온열원 삼십 도와 저온열원 마이너스 십오 도 사이에서 작동합니다. 따라서 씨오피, 씨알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때 <clears throat> 카르노 열기관이 한 일은 모두 카르노 냉동기에 공급한다고 하잖아. 아하! 그래서 이 번 일 더블유 넷, 더블유 넷이라고 하고, 그럼 그게 바로 뭐예요?
큐엘 카르노 냉동기가 흡수하는 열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바로 그 이거는 실제든 카르노든 항상 성립하고요. 카르노에서만 성립하는 또 효율식은, 아, 성능계수식은 티에이치 마이너스 티엘분의 티엘이 돼야 됩니다. 알겠지? 따라서 티에이치 얼마야? 삼십 도. 티엘 얼마야? 마이너스 십오 도. 왜? 냉동기는 고온 열원 삼십 도, 저온 열원 마이너스 십오 도 사이에서 작동하냐 이렇게 나오겠고, 그럼 티엘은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로 절대 온도를 분자에다가 넣어주면 된다 이거야. 이거 이해돼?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아마 이 카르노 냉동기의 성능 계수는 오 점 칠 삼 육 칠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카르노 냉동기 성능 계수라고. 자, 그럼 카르노 냉동기가 저온 열원에서 흡수한 열량은 바로 여친구 가지고 따지면 되는 거야. 자, 큐엘 씨오피 씨알 곱하기 더블유 넷으로 처리를 하면 된다고. 그럼 오 점 칠 삼 육 칠 곱하기 백구십구 킬로줄이 되겠습니다. 자, 얘 풀어주면 된다 이거야. 오 점 칠 삼 육 칠 곱하기 백구십구니까 아마 천백사십일 점 육공삼 킬로줄이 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연마랑 좀 다른데 조금 차이가 나. <clears throat> 그냥 이 씨오피 씨알 있잖아. 그 반올림 하지 않고 그냥 곱해, 그냥 이거 집어넣어가지고 한 번에 다 계산하면 이렇게 아마 나오게 될 겁니다. 통째로 계산하면은. 뭐 그 정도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문제 사 번 끝.